그룹 빅뱅의 멤버 탑씨와 함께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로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받은 한서희 씨가 생방송 스타뉴스를 통해 처음으로 심경을 토로했습니다. 한서희 씨는 처음에 권유한 건 탑씨였다면서 액상담배도 자신의 소유가 아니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이보람 기자가 단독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룹 빅뱅의 탑씨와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로 항소심 재판 중인 한서희 씨가 생방송 스타뉴스를 통해 처음으로 심경을 밝혔습니다. 지난 유월 연예계를 강타한 빅뱅 탑씨의 대마초 흡연 파문. 탑씨가 여자 가수 연습생 한 씨와 함께 대마초, 대마 성분이 포함된 액상 전자담배를 흡연한 사실은 더욱 충격적이었는데요.
가장 먼저 이번 일로 저에게 상처받고 실망하신 많은 분들께 진심을 다해 사과드립니다. 그러한 저의 흐트러진 정신 상태가 충동적인 잘못된 행동으로 돌이킬 수 없는 큰 실수로 이루어졌으며 많은 분들께 커다란 실망을 끼쳐드렸습니다.
당시 탑씨는 소속사 홈페이지를 통해 자필 사과문을 게재하는가 하면 같은 달 이십구일 열린 첫 공판에서 또 한 번 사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쟁점이 된 부분에 관해서는 말을 아끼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액상 대마 피운 혐의에 대해서는 여전히 부인하는 입장이십니까?
지금은 어, 재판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좀 어, 어떤 답변을 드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한 차례 공판을 가진 탑씨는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 추징금 만 이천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처럼 탑씨는 자신의 입장을 직접 밝힐 기회가 있었지만 연습생 신분의 한서희 씨의 경우 마땅한 방법이 없었는데요. 대마초 흡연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돼 재판을 받아온 한서희 씨. 일 심 재판에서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사 년, 보호관찰 백이십 시간, 추징금 팔십칠만 원을 선고받았지만 한 씨와 검찰 모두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는 한서희 씨의 입장을 들어보기 위해 지난 십팔 일 서울중앙지방법원을 찾았는데요. 이날 한 씨는 항소심 공판에 참석하기 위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검은색 캐주얼 정장 차림의 한 씨는 서둘러 법정으로 향했는데요. 약 십 분간 진행된 공판에서 검찰은 마약범죄의 위험성과 혐의를 부인하다가 인정하게 된 점 등을 이유로 일 심보다 무거운 형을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반면 한서희 측 법률대리인은 공범과 관련해 자백하고 수사에 협조한 점, 재판을 받으며 적지 않은 기간 동안 구속수감된 점 등을 고려해달라고 말했는데요. 한 씨 역시 언론을 통해 내 이야기가 알려져 가족들이 힘들어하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팠다며 철없고 어리석었던 지난날을 후회한다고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공판 후 다시 모습을 드러낸 한서희 씨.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는 취재진의 요청에 당황하며 망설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취지를 설명하고 질문하자 한 씨는 굳게 다물었던 입을 열었습니다.
바르지 않은 내용, 좀 정정하고 싶은 내용이 있을 것 같거든요.
한 씨는 처음에 권유한 건 그쪽이었다며 나는 단 한 번도 강제로 권유한 적이 없으며 전자담배 같은 경우도 내 소유가 아니었다고 조심스럽게 주장했는데요. 한 씨에 따르면 탑이 바지 주머니에서 전자담배 같은 것을 꺼내 건넸고 알고 보니 그것이 대마초 성분이 들어있는 전자담배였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그분에 비해 가진 게 없으니까 그분은 잃을 게 많으니까 그런 부분까지 나에게 넘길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다면서 그동안 인터뷰를 피했던 이유도 털어놨습니다. 억울한 부분이 많지만 일일이 해명해도 안 믿을 사람은 안 믿을 것이라고 말한 한 씨는 참고 넘어가는 게 오히려 낫다고 생각한다며 내가 지은 죄는 분명하기 때문에 이를 인정하고 너무나 반성하고 있다고 담담히 말했는데요. 현재 한 엔터테인먼트에 소속 중이라는 한서희 씨.
그럼 앞으로 좀 어떻게 하실 계획이세요?
지금은 재판에만 집중하고 있다면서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재판이 끝난 뒤 나아갈 방향을 정하겠다고 답했습니다. 현재 한 씨는 탑과 함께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 외 다른 관련 혐의도 병합돼 항소심 재판을 진행 중인데요. 항소심 선고는 다음 달 이십 일 열릴 예정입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이보람입니다.
빅뱅의 멤버 탑씨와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 등으로 항소심 재판 중인 한서희 씨가 생방송 스타뉴스를 통해 처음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알려진 내용 중 일부에 대해 억울한 심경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스튜디오에 조수희 기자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탑씨와 함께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를 받고 있는 한서희 씨를 직접 만나보셨다고요?
네, 한서희 씨가 지난 십팔 일 생방송 스타뉴스 취재진과 함, 취재진을 만나 처음으로 입장을 전했습니다. 한서희 씨는 이날 열린 항소심 재판에 출석했는데요. 공판 직후 K스타 취재진과 만나 그간의 심경을 전했습니다. 먼저 바르지 않은 내용, 정정하고 싶은 내용이 있을 것 같다라는 K스타 취재진의 물음에 처음에 권유한 건 그쪽이었다며 어렵게 입을 열었는데요. 그리고 나는 단 한 번도 강제로 권유한 적이 없고 전자담배도 내 소유가 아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서희 씨 주장에 따르면 탑씨가 바지 주머니에서 전자담배 같은 것을 꺼내 건넸고 알고 보니 대마초 성분이 들어있는 전자담배였다는 것인데요. 이에 탑의 소속사 관계자는 한서희 씨의 재판에 관해서는 잘 모르며 한 씨가 어떤 말을 했는지 모르겠다고 전했습니다. 한서희 씨는 이러한 입장이 있음에도 그동안 인터뷰를 피했던 이유에 대해서도 털어놨는데요. 내가 그분에 비해 가진 게 없고 그분은 잃을 게 많으니까 그런 부분까지 나에게 넘길 수도 있겠다 싶었다. 억울한 부분은 많지만 일일이 해명해도 안 믿을 사람은 안 믿을 것이기 때문이라며 참고 넘어가는 게 오히려 낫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지은 죄는 인정하고 너무나 반성하고 있다며 자신이 잘못한 부분을 진심으로 뉘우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네, 누구의 말이 맞다고 쉽게 판가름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앞서 탑 씨는 어떠한 입장을 표했었나요?
네, 탑씨는 한서희 씨와 달리 그동안 자신의 입장을 여러 차례 밝힌 바 있는데요. 탑씨는 지난해 시월 자택에서 한서희 씨와 네 차례에 걸쳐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를 받았고 경찰은 올해 사월 이십오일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당시 검찰 관계자는 탑씨가 조사 과정에서 대마초를 이 회 흡연한 사실은 인정했으나 대마 액상을 이 회 흡연한 부분은 부인했다고 밝혔는데요. 당시 탑씨의 소속사 홈페이지를 통해 자필 사과문을 게재하는가 하면 첫 공판에서도 또 한 번 사죄했습니다. 탑씨는 미리 준비한 종이를 꺼내들고 저의 흐트러진 정신 상태가 충동적인 잘못된 행동으로 돌이킬 수 없는 큰 실수로 이어졌으며 많은 분들께 커다란 실망을 끼쳐드렸다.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럽고 다시 한번 더 깊이 반성하고 진심으로 뉘우친다고 심경을 전했는데요. 하지만 한 차례 부인했던 액상 대마 혐의 등 쟁점이 된 부분에 관해서는 말을 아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탑씨의 변호인 측은 탑씨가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에서 한서희 씨의 권유로 대마초를 흡연하게 됐다고 일부 혐의를 인정하면서도 앞서 전해드렸던 한서희 씨와 다른 입장을 전했는데요. 또 한 씨와 만남을 정리하면서 대마초도 끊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한서희 씨와 대화를 나눈 내용 중에 눈길을 끄는 내용 중에 하나가 네. 지금 한서희 씨가 현재 한 엔터테인먼트에 소속되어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한서희 씨는 과거 오디션 프로그램인 위대한 탄생 쓰리에 출연해 송지효 닮은 꼴로 큰 인기를 얻은 바 있는데요. 단아한 외모에 뛰어난 춤 실력으로 눈길을 끌었지만 결승전 진출은 하지 못했는데요. 그러나 이후에 각종 기획사에서 러브콜이 쇄도하면서 걸그룹 데뷔를 준비해왔고 그 데뷔도 무산이 되면서 소속사도 나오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한서희 씨가 K스타에 밝힌 바에 따르면 현재 한 엔터테인먼트에 소속된 상태라고 하는데요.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재판이 끝나는 대로 나아갈 방향을 정할 것이라며 재기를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날 항소심 공판에서 어떤 내용이 오갔는지도 좀 전해주시죠.
네, 한서희 씨는 일 심 판결에 불복해 지난 유월 이십일일 항소를 제기했습니다. 검찰도 이보다 하루 앞서 항소장을 제출하면서 이 심 재판이 진행됐는데요. 한서희 씨는 일 심 재판에서 대마초 흡연 혐의 외 다른 관련 혐의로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사 년, 백이십 시간 약물치료 강의와 추징금 팔십칠만 원을 명령받았는데요. 재판부는 당시 피고인이 범행을 모두 인정하고 잘못을 반정, 반성하는 점과 형사처벌을 받은 전력이 없는 점, 생활환경과 범행의 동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다고 양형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이후 지난 십팔 일에 열린 항소심 공판에서 검찰은 마약 범죄의 위험성과 혐의를 부인하다가 인정하게 된 점 등을 이유로 일 심보다 무거운 형을 재판부에 요청했는데요. 반면 한서희 씨 법률 대리인은 공범과 관련해 자백하고 수사에 협조한 점, 재판을 받으며 적지 않은 기간 동안 구속 수감, 수감된 점 등을 고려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한서희 씨 역시 최후 변론에서 언론을 통해 내 이야기가 알려져 가족들이 힘들어하고 마음이 아팠다며 철없는, 어, 철없고 어리석었던 지난날을 후회한다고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네, 탑씨는 일 심 선고 후 검찰과 탑씨가 모두 항소하지 않아 자숙 중인데요. 네, 탑씨는 어떤 처벌을 받게 됐나요?
네, 탑씨는 검찰과 변호인 측 모두 항소를 하지 않아 일 심 선고가 확정됐습니다. 앞서 경찰 조사에서 혐의를 부인한 탑씨는 검찰 조사에서는 진술을 바꿔 관련형 대마초를 두, 마, 두 차례 흡연한 부분을 인정했고 다만 액상형 전자대마초를 두 차례 흡연한 혐의에 대해서는 부인했는데요. 그러나 일 차 공판에서 총 네 차례에 걸친 대마초 흡연을 모두 인정해 검찰은 탑씨에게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 추징금 일만 이천 원을 구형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칠월 이십일에 열린 선고 공판에서 그는 검찰이 구형한 대로 선고받았는데요.
재판부는 마약류 관련 범죄는 개인의 건강과 정신을 해할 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심각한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 엄히 처벌해야 한다. 하지만 피고인이 모든 공소 사실을 인정하고 있으며 진지하게 반성 중이고 형사처벌 전과가 없는 초범인 점을 고려했다고 탑씨에 대한 양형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탑씨의 대마초 흡연 사실에 여전히 실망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네, 이번 사건으로 탑씨가 입은 이미지 타격도 굉장하죠.
네, 그간 쌓아온 이미지 실추는 물론이고 군생활도 오점으로 남게 됐습니다. 탑씨는 의무경찰 홍보단 복무 중 대마초 흡연 혐의를 받아 경찰 내부 규-, 규정으로 직위가 해지됐는데요. 이후 징역형을 받자 지난 칠월 삼십일일 서울지방경찰청은 탑, 탑씨의 의경 재복무 가능 여부에 부적합 결론을 내렸고 직권이 면직되면서 의경 신분이 박탈됐습니다. 이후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하거나 상근 예비역을 통해 병역 의무를 마쳐야 한다고 알려졌는데요. 이에 탑의 소속사 관계자는 아직 육군에 전달받은 게 없어 집에서 자숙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경찰은 연예 의경 제도를 이천이십삼 년까지 단계적으로 폐지하면서 홍보 업무 인력 의경부터 줄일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경찰학대 소속이었던 탑씨의 대마초 흡연 유죄 판결이 이 같은 결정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네. 탑씨와 한서희 씨는 서로 입장이 다른 모양새인데요. 한서희 씨의 항소심 선고 공판은 내달 이십 일 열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소식 들어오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시는 연예계의 마약 사건이 재발하지 않길 바라면서 조수희 기자와는 여기서 이만 인사 나눌게요. 네, 감사합니다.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한 차례 공판을 가진 탑씨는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 추징금 만 이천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처럼 탑씨는 자신의 입장을 직접 밝힐 기회가 있었지만 연습생 신분의 한서희 씨의 경우 마땅한 방법이 없었는데요. 대마초 흡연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돼 재판을 받아온 한서희 씨. 일 심 재판에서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사 년, 보호관찰 백이십 시간, 추징금 팔십칠만 원을 선고받았지만 한 씨와 검찰 모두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는 한서희 씨의 입장을 들어보기 위해 지난 십팔 일 서울중앙지방법원을 찾았는데요. 이날 한 씨는 항소심 공판에 참석하기 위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검은색 캐주얼 정장 차림의 한 씨는 서둘러 법정으로 향했는데요. 약 십 분간 진행된 공판에서 검찰은 마약 범죄의 위험성과 혐의를 부인하다가 인정하게 된 점 등을 이유로 일 심보다 무거운 형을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반면 한서희 측 법률 대리인은 공범과 관련해 자백하고 수사에 협조한 점, 재판을 받으며 적지 않은 기간 동안 구속수감된 점 등을 고려해달라고 말했는데요. 한 씨 역시 언론을 통해 내 이야기가 알려져 가족들이 힘들어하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팠다며 철없고 어리석었던 지난날을 후회한다고.
그룹 빅뱅의 멤버 탑씨와 함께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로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받은 한서희 씨가 생방송 스타뉴스를 통해 처음으로 심경을 토로했습니다. 한서희 씨는 처음에 권유한 건 탑씨였다면서 액상담배도 자신의 소유가 아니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이보람 기자가 단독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룹 빅뱅의 탑씨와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로 항소심 재판 중인 한서희 씨가 생방송 스타뉴스를 통해 처음으로 심경을 밝혔습니다. 지난 유월 연예계를 강타한 빅뱅 탑씨의 대마초 흡연 파문. 탑씨가 여자 가수 연습생 한 씨와 함께 대마초, 대마 성분이 포함된 액상 전자담배를 흡연한 사실은 더욱 충격적이었는데요.
가장 먼저 이번 일로 저에게 상처받고 실망하신 많은 분들께 진심을 다해 사과드립니다. 그러한 저의 흐트러진 정신 상태가 충동적인 잘못된 행동으로 돌이킬 수 없는 큰 실수로 이루어졌으며 많은 분들께 커다란 실망을 끼쳐드렸습니다.
당시 탑씨는 소속사 홈페이지를 통해 자필 사과문을 게재하는가 하면 같은 달 이십구일 열린 첫 공판에서 또 한 번 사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쟁점이 된 부분에 관해서는 말을 아끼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액상 대마 피운 혐의에 대해서는 여전히 부인하는 입장이십니까?
지금은 어, 재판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좀 어, 어떤 답변을 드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운.